안녕하세요. 저번 시간에는 그 한국 양민 학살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는데요. 사실은 그 양민 학살사 그 말씀을 이제 드린 거는 주로 이제 한국 전쟁 그 시기에 이제 전쟁 일어나고 끝났을 때까지 주로 이제 이루어졌던 사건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일단 그거 이전에 그 해방서부터 전쟁 전에 있었던 그 양민학살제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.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기, 그러니까 한국 전쟁 전에 그 양민 학살사에 대한 거는 그 살펴보려면은 이러한 사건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1945년 8월 16일 날 그 성립한 건국준비위원회 또 인민위원회에 대한 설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1945년 11월 5일 날 설립된 조선노동조합 전국위원회, 마찬가지로 전국 그 농민위원회, 이것도 좀 살펴봐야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1946년 10월 1일 날 있었던 10월 항쟁, 그 다음에 1948년 10월 19일 날 여순 항쟁, 그 다음에 이제 그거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그 제주 항쟁에 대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민중의 투옥 그리고 보도 연맹에 대해서도 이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화순 탄광과 미국 1946년 8월 15일 날 벌어진 사건입니다. 이 사건들을 왜 살펴봐야 하냐면은 <clears throat> 1945년서부터 전쟁 전에 그 양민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한 100만 명 정도 학살되었다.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그래서 살펴봐야 되는 것이고요. 굉장히 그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일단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보시면 이제 그 건국준비위원회는 1945년 8월 16일 날 그 서울의 그 시문중학교 운동장에서 한 500명이 모여가지고 그 당시 위원장 여운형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집니다. 그러다가 <clears throat> 이 조직이 9월 6일 조선공산당의 주도로 건준을 확대 개편해서 조선인민공화국으로 조직되는 것입니다. 그 인공이 조직됨에 따라 지방의 건준 지부는 인민위원회로 개편되었고, 인민위원회는 이후 미군이 주둔한 뒤에도 해당 지역 주민들의 지지 속에서 치안을 담당하는 등 지방정부로서 활동한 곳이 적지 않았습니다. 당시 38선 이남의 조사대상 138개 군 가운데 128개 군의 인민위원회가 조직되었고, 그 가운데 약 69곳의 인민위원회가 자치관리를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살펴보는 게 이제 전국 조선노동조합 전국위원회하고 그 전농이 이제 결성이 되는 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. 여기는 이제 1945년 11월 5일입니다. 그 서울시내 중앙극장에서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 결성대회가 거행되었습니다. 이 대회는 전국의 1194개 노동조합 소속 30만 노동자를 대표한 505명의 대의원이 참석하였고, 이는 사상 최초의 전국적인 공개 합법적 정치적 노동조합이 탄생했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전평은 그 이후로 한 달 만에 1757개 조합 55만 명의 조합원을 가진 거대 조직으로 이제 거듭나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10월 항쟁. 10월 항쟁은 1940년도 그 10월 1일 날, 뭐 해방된 지 한 1년 정도 되는 거죠. 그 시기에 이제 일어난 건데요. 이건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뭐 어마어마한 이제 규모로 이제 그 양민들이 그 항쟁을 하게 되는 거고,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결과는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여순항쟁은 1948년 10월 19일 날 일어나는데, 이 항쟁도 한 뭐 2만 명 이상이 양민들이 이제 학살당합니다. 그 다음에 그 제주항쟁도 1948년 이전에 이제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이 항쟁도 결과적으로 양민이 한 8만 명 정도 이제 학살당합니다. 이제 그런 항쟁이고요. 그다음에 민중의 투옥 그리고 이제 보도연맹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거 보시면 이제 민중의 투옥이라는 거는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어떤 이제 문제가 생기냐면요. 그 민중의 투옥은 사실 이제 해방되고 나서, 해방 바로 되고 나서 1945년 8월 15일이죠. 해방이 되고 나서 나자마자 <clears throat> 1945년 8월 이남엔 1700여 명의 투옥되어 있었던 것에 비해 1947년 12월에는 21,458명이 투옥되어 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그 감옥이 이제 처만한 상태라서 도저히 수감할 수 없는 죄수들을 보도 수용소에 이제 수감되었는데요. 그 미국 대사관은 7만 명의 사람들이 이런 수용소에 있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화순탄광과 미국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1946년 8월 15일 날 그 미군에 의해서 이제 학살된 이제 양민들이 있는 건데요. 이때 이제 죽은 아버지의 아들들이 한 30여 명 되는데, 이때 이제 그 산으로 올라가서 유격대 활동을 하게 되었다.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양민 학살사 완이라고 얘기할 수, 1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요. 그 1945년부터 그 1948년까지 이제 그 양민 학살된 그 숫자를 알아보면은, 대개 이제 그 10월 항쟁 때 전국에 걸쳐서 한 50만 명이 학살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보도연맹 30에서 40만 명, 기타 이제 제주항쟁, 여순항쟁 통틀어서 한 10만 명이 이제 학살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 그 전쟁 전에 벌써 양민이 한 100만 명 정도가 학살되었다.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아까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거는 그 전쟁이 일어나는 시점에서 끝났을 때까지 주로 이제 있었던 양민 학살사에 대한 사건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그 이제 식자들이 이제 말씀을 하는 건데, 말씀을 하시는 건데, 이 보면 이제 그 1946년대 6년도에 그 모스크바 삼상 회의가 45년도 말쯤에서 이제 결성이 됐었는데, 46년도에 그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분열이 되죠. 그러니까 이걸 기점으로 해서 그 양민을 이제 학살하는 어떤 그 계기가 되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두 번째는 1948년에 와서는 국가보안법이 제정되죠. 어떤 이런 국가보안법이 제정되면서 그 양민을 학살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었다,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친일파들이 그 자기 자신을 재정립하는 과정에서 양민 학살에 한모퉁이에 섰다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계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2기 양민 학살사 한국 전쟁 그 상황에 들어가서 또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, 이 학살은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 한국 전쟁이 발생하고 나서 정말 그 내노라 하는 뭐 어떤 양민의 지도자가 됐던 뭐 좌파라고 얘기를 하죠. 그런 사람들은 다 거의 다 북한으로 넘어갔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그 기간에 그 전국에서 이제 양민 학살이 이제 있는 거죠. 이제 그거를 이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그걸 살펴봐야 될 것이고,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좀 뭐 중대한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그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한국 전쟁이 나고 벌어졌던 양민 학살사 중에서 그 세 지역만 한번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